제가 이 개월 전에 찍은 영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이때 당시에 말씀을 드렸던 게 구천육백팔십 원대 라인을 어지간하면은 깨지 않을 거다. 그리고 나서 이게 깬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그냥 더 적극적으로 매수하셔도 좋다. 어차피 이게 실적이라는 모멘텀이 붙기 시작을 할 거고 시간이 해결해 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 적극적으로 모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 다 나와 있을 텐데 어떤 흐름이 만들어졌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아경제TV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말씀드릴 내용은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또 시장이 부각을 받고 있는 비만 치료제에 대한 모멘텀, 지금도 다시 한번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 부분을 좀 같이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이제 비만 치료제에 대한 모멘텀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 개월 정도 전에 찍었던 영상이에요. 그래서 그 영상을 통해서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어마무시하게 다시 한번 사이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대한 top pick 종목이 또 어떻게 움직여졌을지 또 못 보신 분들도 계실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서 그러면 지금 관점으로 어떻게 봐야 될지 그것도 한번 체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을 못 보셔서 이 기회를 놓치신 분들은 이번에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제 올라온 영상들 계속해서 잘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해주셔서 올라온 영상 놓치지 말고 보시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다이렉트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자사 어플을 통해서 또 초대를 드리고 데일리로 바로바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정보를 못 받고 계신다, 무료로 안내를 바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늦기 전에 오셔가지고 좋은 정보 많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개월 전에 찍은 영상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비만 치료제 시장이 앞으로 성장을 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자세한 내용들도 제가 이제 근거를 붙이면서 설명을 쭉 드렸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top five 종목, 많은 변동성을 보여줬던 종목들을 설명을 드리는 내용으로 좀 쭉 설명을 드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제가 top pick 종목 블루엠텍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당시에서도 실적을 기반해서 좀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위고비도 한국에 들어오면서 앞으로에 대한 유통망 이제 계속해서 실적에 대한 수에 이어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삭센다랑 위고비에 대한 판매량, 여기에 대한 유통만 지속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연간 약 팔백억에 대한 수익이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은 아무래도 비만 치료제 지엘피 원 성분을 가지고 새롭게 개발을 한다라는 기대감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말씀을 드렸던 게 구천육백팔십 원대 라인을 어지간하면은 깨지 않을 거다. 그리고 나서 이게 깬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그냥 더 적극적으로 매수하셔도 좋다. 어차피 이게 실적이라는 모멘텀이 붙기 시작을 할 거고 시간이 해결해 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서 떨어질 때마다 조금 적극적으로 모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 다 나와 있을 텐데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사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목표가를 제시드린 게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이때가 이제 만 칠백팔십 원이었는데 만 칠백팔십 원에서부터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기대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미 만 원대밖에 안 되는데 이때 당시에서도 한 기대 수익률을 많이 크게 잡았어요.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 이 차 목표가 또 이만 오천 원까지 제시를 드리면서 top pick 종목으로 설명을 드렸던 내용인데 어떤 흐름이 만들어졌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칠백팔십 원대 한 요, 요 정도 수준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리고 나서 팔천팔백육십 원까지 내려갔어요. 요런 식으로 떨어질 때 제가 더 적극적으로 모아 가셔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구천육백 원대를 깨면은 과매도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하게 밀렸을 때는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매수하면 우리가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적극적으로 모아갔다라고 하시면은 대략적으로 평단가는 만 원 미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만 원 미만의 평단가를 잡고 현재까지 보유를 하신 분들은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죠. 그리고 심지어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대를 이미 돌파를 했습니다. 만 오천 원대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이백이십사 일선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종종 말씀을 드렸던 게 이백이십사 일선을 돌파하는 유무가 좀 중요하다, 그렇게 자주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대 이백이십사 일선 뚫을 때는 절반 정도 수익을 챙기시고 여기 라인을 안 깨고 또 버텨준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홀딩 하셔라. 그리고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 거 지켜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기대 수익률만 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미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구간이고요. 이 차 목표가까지 이어지는 흐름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백오십 퍼센트가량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스윙주로 굉장히 좋은 종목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놓치지 않고 정보를 보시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셔서 올라온 정보들 계속 많이 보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다이렉트로 정보를 바로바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장중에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그리고 트레이딩으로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이 보이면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을 또 오늘 또 수익 정리를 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수익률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사월 마감 수, 누적 수익률은 삼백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조금 아쉽게 사백 퍼센트 달성할 수 있을 거라 좀 생각을 했는데 막판에 조금 시장에 대한 힘이 좀 빠지면서 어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굉장히 높은 수익률로 기-, 어, 마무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근데 제가 아쉽다고 하는 이유는 이거보다 더 많은 높은 수익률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시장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사월보다는 오월에 좀 더 기대를 해봐도 좋다. 연휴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그동안 매매했었던 이력, 수익이든 손절이든 백 퍼센트 다 투명하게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타점에 대한 수익률만 보더라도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희가 매매하는 거에 대해서 도움을 받고 안 받고에 대한 차이가 엄청나게 다를 거다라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사이클 빠르게 좋은 결과 더 많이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늦기 전에 종목 놓치지 마시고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서 좋은 종목들 많이 같이 매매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단은 블루엠텍 top pick 종목으로 말씀을 드려서 좋은 흐름이 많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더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비만치료제 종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인벤티지랩이 정말 최근 들어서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가 바닥에서 지금 올라간 상승률만 보더라도 거진 한 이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어마무시하게 상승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상승했었던 이유를 보시게 되면은 인벤티지랩이 이번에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이제 개발 데이터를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굉장히 유의미한 결과를 마-, 어, 보여주면서 기대감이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항상 노보노디스크에 대한 위고비랑 삭센다를 비교해서 많이 말씀을 드려죠. 위고비가 왜 잘 팔리는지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짚고 말씀을 드리면은 삭센다랑 위고비 같은 경우에는 주사형 치료제죠. 그래서 배를 주사기로 찔러가지고 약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삭센다 같은 경우에는 일 일 회 매일 한 번씩 주사를 맞아야 되는 비만 치료제예요. 근데 이게 효과가 좋다 보니까 그래도 많이 팔리긴 했는데 삭센다는 매일 배를 바늘로 쭈-, 찔러야 된다는 것 자체가 부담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바늘을 정말 싫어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부담이었다라고 하면은 위고비가 나온 게 주 일 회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매일 맞아야 되는 거를 일주일에 한 번만 찌르면 된다. 그렇게 기간을 넓혀놨는데도 불구하고 효능은 굉장히 좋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미국의 부자들이 위고비를 굉장히 많이 쓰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판매대란 품귀 현상까지 일어날 정도로 위고비가 없어서 못 살 정도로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기 시작을 해요. 위고비가 잘 팔리는 이유는 뭐죠? 하루에 한 번 배를 찔러야 되는 게 주에 일 회로 바꿨기 때문에 혁신적으로 굉장히 많이 팔렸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원하는 게 뭐다? 살을 빼야 되긴 하는데 좀 더 효능도 확실하지만 편리하게 빼고 싶다. 이거를 많이 원해요. 많은 사람들이 살을 빼기 위해서는 운동을 하고 과거에는 정말 병적으로 살을 빼야 되는데 빼지 못하는 사람들은 마약성으로 되는 이제 식욕 억제제를 주거나 아니면은 위를 절제를 하는 요런 수술로 해서 생명의 위협이 있거나 이 부작용이 굉장히 클 수 있는 마약성 제품을 샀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라는 단어가 사실 없었습니다. 그리고 비만 치료제, 약으로 뭔가 살을 뺀다라는 거 인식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새롭게 떠오르기 시작을 한 게 지엘피 원이라는 성분이, 이게 사실 당뇨 치료제로 이제 쓰려고 만들었던 성분인데 부작용이 살이 빠진다는 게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당뇨라는 병이 생기면은 이거를 당뇨 조절하기 위해서 매일 배를 찔러서 주사를 매일 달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뭐가 필요하죠? 안정성이 무조건 필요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당뇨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마약성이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요. 당뇨 치료제로 만들려고 했던 성분의 지엘피 원은 당연히 마약성이 없겠죠. 근데 이 당뇨 치료제로 만들었던 약품을 보니까 부작용이 살이 빠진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 이거를 개량을 해서 이 살이 빠지는 부작용을 응용을 하고 비만 치료제로 한번 파-, 어, 만들어서 판매를 해보자 라고 해서 만든 게 삭센다랑 위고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엘피원에 대한 성분이 안정성을 어느 정도 어, 증명을 했기 때문에 지엘피원을 가지고 많은 기업들이 연구 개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엘피원으로 삭센다랑 위고비를 만들었는데 편리성에 따라서 실적이 바로 연계가 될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증명을 했죠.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선택을 한 게 일 회에 대한 위고비보다 더 편리한 약을 만들겠다. 이 지엘피원을 통해서 개량을 하고 이제 주 일 회, 주 일 회를 이기기 위해서는 이거보다 더 뭔가 메리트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다른 기업들이, 바이오 기업들이 연구를 하고 있는 게 월 일 회에서 많게는 삼 개월에 일 회 까지도 지금 장기 지속성 주사제를 좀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벤티지랩 같은 기업은 이제 경구용 치료제, 그냥 바늘 말고 알약으로 먹어서 똑같은 효능을 낼 수 있는 그런 약품을 만들자 라고 해서 경구용 치료제, 그리고 뭐 패치형 치료제, 거리낌 없이 이 약이라는 거를 좀 이제 비만 치료제 지엘피원에 대한 성분을 통해서 비만 치료제를 누구나 쉽게 그리고 거부감 없게 사용할 수 있게끔 여기에 대한 연구 개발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근데 주 일 회에 대한 위고비를 만들었을 때 어마무시하게 팔리면서 전 세계적인 돈을 많이 쓸어 갔습니다. 근데 이게 삼 개월 단위에 대한 주사제라든지 아니면은 경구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세계적으로 많이 팔렸던 시장 파이를 그 기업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거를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느라 서론이 길어졌는데, 인벤티지랩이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이제 개발 데이터를 얘기를 했는데, 이제 노보노디스크가 만들었던 경구약도 있었습니다. 아, 리벨서스라는 약품을 만들었는데 그 약품보다 칠십삼 배 정도 향상된 수치에 대한 경구용 개발 데이터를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은 노보노디스크가 만든 경구용 치료제보다 인벤티지랩이 만들고 연구하고 있는 치료제가 훨씬 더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거를 증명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경구용 치료제를 만든다라고 하면은 이게 개발이 성공한다, 게임 체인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동안 노보노디스크가 돈을 어마무시하게 벌었는데 인벤티지랩이 이거를 개발만 성공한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유한양행도 개발을 잘해서 기술 이전을 하고 병용요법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여기에 대한 milestone이랑 로열티, 요 수령만 할 금액만 하더라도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유한양행이 지금부터 받아야 되는 milestone만 하더라도 일조 오천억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이제 로열티가 오천억 이상 매년 로열티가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벤티지랩도 혼자서 개발만 한다라고 하면 생산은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기술 이전을 하거나 씨디엠오를 하거나 씨엠오를 하거나 이렇게 위탁 생산을 맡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기술 개발만 한다라고 하면은 이 바이오 기업들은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어마무시하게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모멘텀 지속적으로 좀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블루엠텍을 놓치신 분들은 인벤티지랩을 사셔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이제 인벤티지랩이 그런 것 때문에 올랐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전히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는 블루엠텍이 아직 이 차 목표가가 남았기 때문에 타점만 잘 고려하신다라고 하면 여전히 아직은 매수할 수 있는 구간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벤티지랩은 너무 빠르게 올랐기 때문에 투자 경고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sell on이 이어질 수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이 있는 종목, 그런 부분을 시장이 부각이 받기 전에 매수를 하셔야겠죠. 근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장기 지속성, 그리고 경구용, 그리고 패치형 개발을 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일단은 경구치료제 같은 경우는 인벤티지랩이 먼저 치고 올라갔어요. 근데 아직은 장기 지속성이라든지 패치형이라든지 아직까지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고요. 인벤티지랩도 여전히 식약처의 승인을 받거나 에프디에이 승인이 돼서 기술 이전 체결을 하고 확정이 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치킨 게임에 대한 치킨 방향성은 달라질 수가 있어서, 그러면은 다시 인벤티지랩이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다른 종목은 끝났다가 아니라 아직 여기에 대한 재료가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다음 차례를 올 수 있는 기업을 미리 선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 종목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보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좀 딥하게 분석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에 대한 종목, topic 종목이 뭐가 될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게 되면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 문자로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이 링크를 누르셔서 저희 랜딩 페이지가 나오게 되면은 이 랜딩 페이지 통해서도 무료로 신청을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용을 투자해서 정보를 받는 게 아니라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어떻게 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지, 그리고 공부가 혼자서 어렵다라고 하시면 제가 직접 작성한 전자책도 무료로 같이 제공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이벤트 구간에 꼭 신청을 하셔서 전자책도 받아보시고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그리고 제가 딥하게 분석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에 대한 topic 종목까지 꼭 받아가셔서 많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결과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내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이 추가적으로 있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또 문, 어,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어, 영상 댓글을 남겨주셔서 또 의견을 남겨주시면 그 부분 또 체크를 해서 저희가 또 교육 차원에서 또 정보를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정보 신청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많은 참여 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